사도행전 2장 42절 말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190페이지입니다. 신약 190페이지. 사도행전 2장 42절로 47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예. 오늘 오랜만에 우리 남선교회 주최로 우리 간증 예배를 보면서 우리 형제자매들의 주님 안에 귀한 간증을 듣는 시간 주신 것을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예, 저도 좀 여기 은혜를 좀 받기 위해서 그냥 듣기만 하려고 했는데 또 간증 예배니까 우리 회장님이 또 몇 말씀 잠깐만 좀 전해달라고 해서 간단하게 이 간증의 의미, 교제, 서로 말씀의 교제인데요. 주님 예수를 서로 나누는 그런 시간인데 그 의미가 어떤 것인가? 이걸 우리 초대교회에 좀 그 사건을 통해서 좀 잠깐 살펴보고 여러분들 귀한 간증을 듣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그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이 초대교회에 처음 오순절 성령이 임하신 후에 거기서부터 시작된 그 모든 그 말씀의 역사, 생명의 역사, 그 교회의 그런 창설과 함께 이루어진 그 모임 안에 이루어진 그 귀한 은혜들, 거기에는 여러 가지 것들이 말씀과 그 다음에 교제와 여기 보면 네 가지로 나타납니다. 모범인데, 우리가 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이렇게 돼야 된다. 그 기준 표준을 그 주님께서 여기 세워놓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또 우리 주님 안에 우리 형제 자매들도 다 이 귀한 이런 삶을 우리가 이루어가는 것인데요. 여기 42절에 보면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성령이 임하니까 성령 충만 받은 그 교회에 나타난 것이 네 가지 현상입니다. 물론 참 그때 남자들만 5,000명, 한 2만 명 정도의 유대인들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베드로 설교를 통해서. 근데 그 후로 이 교회 생활 속에 나타난 게 뭐냐면, 첫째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그 당시 성경이 없었죠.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도 선지자들이 뭐냐, 말씀을 선포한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의 가르침, 선포가 있었고, 그 다음엔 서로 교제하며, 그냥 말씀만 듣고 헤어진 게 아니고 모여서 꼭 교제를 나눴습니다. 3, 3, 5 이렇게 모여서, 요즘 우리 참 남성교회, 여성교회 이렇게 모여서 교제하듯이. 근데 그 교제 가운데 무슨 역사가 일어났냐면 떡을 떼며, 그러니까 이 전체적인 떡을 교제하며 떡을 떼며, 이것이 이제 그 46절에도 보면은 날마다 마음 같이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전체적으로는 이 전체 공적으로 다 함께 모이고, 그 다음에 또 뭐냐면 집에서도, 요즘 말하면 소그룹, 구역 예배라고 할 수 있죠. 그렇게 3, 3, 5 모여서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함으로 음식을 먹었다. 여기 보면 교제하며 떡을 뗐다. 그럼 모여서 교제하면 무슨 교제를, 이 세상 얘기, 무슨 정치 얘기 뭐 이런 얘기가 아니고, 떡을 뗐다는 말은 이 서로 받은 은혜, 말씀의 생명의 교제를 말합니다. 아, 내가 이 말씀을 먹어보니까 이 떡을 떼듯이, 여러분 초대교회는 그 항상 성찬식 하면 이 떡을 떼어서 서로 먹었습니다. 한 떡을. 한 몸이신 예수님에게 참여하는 걸 말씀하는데, 예수님도 그 어린 소년, 시골 소년이 가져온 떡 5덩어리, 조그만 떡을 뭐야? 떼어서 줬죠. 그 마찬가지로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성령 안에서 같이 모일 때에 주님께서는 교제를 통해서 떡을 떼어주시는 겁니다. 오늘 이 귀한 간증 안에서 여러분 예수의 생명의 체험, 이걸 서로 나누고 떡을 떼어줘서 여러분, 그 누가복음 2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과 함께 떡을 떼어 먹으실 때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 그 눈이 언제 밝아졌습니까? 떡을 떼어줄 때 눈이 밝아져 버렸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이 말씀을 서로 나눌 때, 이 말씀이 선포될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서로 교제하고 간증하고 서로 이 골로새 3장에는 하나님 말씀이 레마의 말씀, 영의 생명의 말씀, 깨달아진 은혜 받은 말씀이 풍성해서 서로 권고하며 가르치고, 뗄 때 여러분과 눈이 밝아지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간증하는 형제 자매들 통해서 서로 간에 이 눈이 띄어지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자, 이게 이제 초대교회 역사인데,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이 사람들 또 특징은 교제하기 위해서 떡을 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모이기를 힘써야 됩니다. 이 히브리서 10장 25절에는 그날이, 이 주님의 오실 날이 가까울수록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 습관처럼 하지 말고 더욱 모이기를 힘써라. 예수님이 하신 그 약속 중에 마태복음 18장에 보면은 우리 잘 아는 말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하겠다. 모여서 떡을 뗄 때, 교제를 나눌 때 사람만 모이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여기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성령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그런 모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간증 모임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 하나님 앞에 떡을 떼고, 그러면 여러분 여기 따라오는 결과가 뭐예요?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 찬미하며, 그 다음엔 주위 사람들에게 칭송받아요. 삶을 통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뭡니까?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오늘 하는 우리 간증하는 분들, 형제자매들 통해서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여러분들 구역 모임에서, 어떤 그 기도 모임에서 모이실 때마다 이 귀한 교제와 간증을 통해서 이런 놀라운 내 안에 눈이 밝아지며 기쁨과 찬송과 깊이 바다가 깊은 바다와 서로 화답한다. 서로 화답이 되며 그 모임, 여러분과 우리들의 모임을 통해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는 이런 귀한 모임이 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이렇게 우리 남성교회를 통해서 귀한 간증의 시간을 갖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귀한 교제와 간증을 통해서 은혜 받은 우리 형제 자매들 마음속에 예수의 생명과 예수의 간증과 예수의 놀라운 은혜가 오늘 우리 속에 서로 떼어지며 먹어지며 나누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이걸 통해서 주님 예수만 우리가 서로 바라보며 접촉하며 먹는 시간 되게 하시고 우리 속에 놀라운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런 모임을 계기로 또 우리 모든 모이는 모임 속에 구역 모임, 기도 모임, 모든 예배, 모든 주님 집에서 모이고 서로 교제하는 모임 속에 한량없는 주님의 은총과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나머지 시간 주의 손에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